이천이십 학년도 고일 유월 모의고사 사십일, 사십이 장문 독해 시험 대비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Marketers, 마케터들은요, have known, 알아왔대요. For decades, 수십 년간이요. that 이하의 목적어 문장을 알아온 거죠. That you buy, 당신이 산다는 것을요. What you see, 당신이 보는 것을요. First, 우선적으로 보는 것을 산다는 걸 알아왔답니다. You are far more likely, 훨씬 더 뭐 할 것 같냐면요. To purchase, 구매할 것 같대요. Items, 물건들을요. 티피의 과거분사가 뒤에서 꾸며주고 있죠. Placed, 위치되어졌죠. At eye level, 눈높이에 위치되어 있는 물건을 살 가능성이 훨씬 높대요. In the grocery store, 식료품 가게에서요. 뭐보다요? For example, 사이에 연결사 들어간 것 뿐이고요. 훨씬 더 비교급이니까 than이 있죠. 아이템을 더 많이 구매하는 거다. 어떤 아이템보다요, 근데? Items on the bottom shelf니까요. 바닥에 있는 선반에 있는 물건보다는 눈높이에 있는 선반의 물건을 구매할 가능성이 훨씬 높죠. There's an entire body. 많은이라고 그냥 할게요. 전체. 그래서 research, 많은 연구가 있대요. About the way, 방법인데요. Product placement니까요. 제품 배치가 in stores, 가게에 있는 제품 배치가 influences, 영향을 끼치는 방법에 대한 연구가 많대요. 그 뭐에 영향을 끼치냐 봤더니 your buying behavior, 당신의 구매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통째로 묶여서 어, way 꾸며주는 거죠. 그렇다고 여기 사이에 how 들어가면 안 돼요. This gives, 그 연구 결과가 보여준대요. 간접 목적어인 당신에게 a chance, 기회를 준답니다. 어떤 기회요? To use, 사용할 기회를요. Product placement니까요. 제품 배치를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준대요. To your advantage니까요. 당신의 이점으로요. 당신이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Healthy items, 건강식품들이요. Like produce, 야채들이죠. 채소와 같은 건강식품들은 are often the least visible foods. 가장 눈에 안 보이는 음식이래요. At home. 집에서는 잘 안 보이는 음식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You won't think. 당신은 생각 안 할 거래요. To eat. 먹는 것을 생각하지 않아요. 뭐를요? What you don't see. 당신이 보지 않는 것은 먹지 않죠. 식료품 칸이, 그러니까 채소 칸은 제일 아래쪽에 냉장고에 보통 배치가 많이 되죠. 신선, 신선도 때문에. 그래서 this, 그것이 may be part of the reason. 이유 중에 일부일 거래요. Why? 왜? eighty-five percent of Americans, 미국인의 팔십오 퍼센트가량이 do not eat, 먹지 않는 이유래요. Enough fruits and vegetables니까요. 충분한 과일이랑 채소를 먹지 않는 이유가 될 거래요.
If produce, 근데 만약 농산품이 is hidden, 숨겨져 있다면요. In a drawer 하니까 서랍장이요. At the bottom of your refrigerator 하니까요. 냉장고의 제일 아래 칸에 숨겨져 있다면 these good food, 이런 좋은 음식들은 are out of sight and mind니까 눈과 마음에서 멀어지게 된대요. The same, 똑같은 현상이 holds true, 진실이 된대요. For your pantry니까요. 식품 저장소, 창고도 마찬가지예요. 냉장고뿐만이 아니라 이제 음식을 넣어놓는 보관 창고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I used to, 조동사죠. 하곤 했다. Have a shelf lined요. 사역동사고요. 사물 목적어니까 피피를 썼죠. 그래서 선반이 lined는 줄을 쭉 세워지는 거니까 배열하고 정리하도록 하곤 했대요. With salty crackers니까요. 소금, 짠맛의 크래커와 and chips, 감자칩들을 at eye level이니까 눈높이로 나는 배열을 하곤 했대요. 한마디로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을 눈높이에 놓고 많이 먹고는 했다라는 거죠. When these, 그래서 이런 것들이 were the first things, 여기서 these는 salty crackers and chips가 첫 번째 것들이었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고요. I noticed, 내가 알아차리게 되는, 즉 내가 보는 첫 번째 것들이었을 때 부사절 여기서 끝났고요. They were my primary snack foods니까 여기서 they도요. Crackers and chips죠. 그것들이 나의 주된 간식이 되었었대요. That same shelf, 그 똑같은 선반이 is now filled with, 이제 가득 차 있대요. Healthy snacks, 건강한 음식들인데요. 그리고 그 건강한 간식들이 which makes, 만든대요. 그 decisions, 좋은 결정을 easy, 쉽게 만들겠죠. 그렇죠? 쉬운 상태로 만들겠죠. Foods, 음식들인데요. 뒤에서 꾸며주죠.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Sit은 그냥 놓여져 있는 거죠. Out on tables인가요? 탁자 위에 놓여진 음식들이 are even more critical, 심지어 더 중요하대요. 즉 보관소에서도 눈높이에 건강 음식을 채워줘야 되는데 식탁 위에가 가장 잘 보이니까 거기에도 건강 음식을 채워놔야 되겠죠. 놔야 돼요. 어, 배치시켜야 되겠죠. So when you see food every time, 당신이 매번 음식을 볼 텐데요. When이 생략됐을 뿐이고요. You walk by, 당신이 걸어갈 때마다 매번 볼, 그 음식을 볼 때 you are likely, 당신은 뭐 할 것 같냐면요. To avoid가 아니라 여기서는요. Graze가 이제 먹다라는 뜻이 있어요. 여기서 graze를 썼는데 eat 해도 상관은 없어요. 알겠죠? 어쨌든 graze, 그것을 먹게 된대요. So 그러니까 to improve, to부정사 부사적용법이죠. 뭐 하기 위해서? Your choices, 당신의 선택을 증진시키기 위해서는, 즉 건강한 음식을 먹기 위해서는 명령문이죠. Leave, 남겨놓으래요. 배치시켜 놓으래요. Good food, 좋은 음식을. 좋은 음식이 뭐와 같냐면요. Like apples and pistachios와 같은 사과나 피스타치오와 같은 좋은 음식들을 leave는 오형식처럼 이렇게 ing 생각하시면 돼요. Sitting 놓여진 상태로, 자동사예요, sit은요. 그래서 놓여진 상태로 배치를 시키래요. 남겨놓으래요. Instead of crackers and candy니까 과자라든지 어떤 초콜릿과 같은 간식류 말고요. 그죠? 그래서 이제 얘는 무슨 내용이었냐면요. 여러분들한테 정리가 잘 되어 있긴 있습니다. Use, 사용하라는 거죠. Product, placement, 중심 소재죠. 음식 배치요. 그죠? 이 전략을 사용하래요. At home, 집에서도 사용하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뭐처럼요? Like stores, 가게처럼 집에서도 음식 배치 전략을 사용해라. 이런 내용이었었고요. 어법 잡아드리고 다른 변형 문제 잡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for가 있었기 때문에 have known이고 knew가 되면 안 돼요. 현재 완료로 써야 됩니다. 접속사 that이니까 what이 되면 안 되고요. 여기도 반대로 what이니까 that이 되면 안 되고요. Far 비교급 강조입니다. Very 안 된댔어요. to부정사 씁니다. Likely to부정사요. 틀리지 않았고요. 이 어법 조심하세요. Placed가 피피를 뒤에서 꾸며주는 형용사랬어요. 현재 분사. 얘가 마치 are랑 병렬인 것처럼 place 하면 안 됩니다. To place나 placing도 다 안 돼요. 그리고 비교급이었기 때문에 여기 more 있었으므로 여기 than이 있죠. 얘가 as가 되면 안 되겠죠. There is, there are. 수일치. 단수가 뒤에 주어니까 are가 되면 안 된댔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way 뒤에가 이렇게 묶여서 여기 how 들어가면 안 된댔어요. 그리고 얘는 얘가 주어가 아니라 placement가 주어라서 단수죠. S 반드시 붙여주세요. 얘 빠지면은 안 됩니다. 간접 목적어니까 you인데 to you가 되면은 안 되고요. 얘는 수동태 되면 안 되겠죠. Is given 하면 안 될 거고요. 얘는 to 부정사 형용사로 계속 꾸며주니까 틀리지 않았고요. 얘도 지금 앞에 얘가 주어가 아니라 얘가 주어라서 수일치 is가 되면 안 되고요. 여기 what도 that 되면 안 되고요. 여기는 why 써도 괜찮습니다. 여기 혹시라도 what이 되거나 which가 되면 안 돼요. Enough는 뒤로 빠지면 안 됩니다. Enough fruit이에요. Enough vegetables고요. Use도 to 부정사입니다. 얘 ing 되거나 동사 원형 되면 안 돼요. 얘 조심하세요. lined랬죠? To 부정사나 여기도 역시나 ing 되면 안 돼요.
이 filled with는 그냥 수동태인 것만 봐주시고요. 관계대명사 계속용법은 that 안 된댔죠. 얘도 오형식이었기 때문에 easily가 되면은 안 돼요. 얘가. 형용사인 easy가 들어가야 되고요. That도 what이 되면 안 되고요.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비교급 강조 very 안 된댔죠. 얘는 명령문이니까 틀리지 않았고요. 오히려 to부정사나 ing가 되면 안 됩니다. 얘는. 그리고 얘도 sitting이에요. sitting. 혹시라도 sit이 되면 안 돼요. 오케이. 그럼 글의 순서 한번 봐볼게요. 글의 순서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단락, 두 번째 단락, 그 다음에 세 번째 단락, 얘는 네 번째 단락까지도 나눠져요. 길죠, 문장이. 문장 삽입도 꽤 많았어요. 여기서는 문장 삽입 같은 경우는 요 문장 넣어주실 줄 아셔야 되고요. 요 문장도 넣어주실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요 문장도 넣어주실 줄 알아야 되고요. 얘도요. 이렇게 문장 삽입으로 봐주세요. 빈칸 한번 보겠습니다. 빈칸 같은 경우는 요 문장 있죠? 처음으로 보는 것을 먹게 되는 경향이 있다고 얘기했고요. 그럼 반대로는 당신이 보지 않는 것은 먹지 않게 되는 거죠. 서술형 잡고 끝내드릴게요. 서술형은 일단 이 문장, 네, 이 문장, 또 이 문장, 마지막으로 이 문장을 서술형으로 봐주세요.